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오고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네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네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에서와 야곱의 극적 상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음, 서로 헤어진 지 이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야곱이 외삼촌의 집 밧단아람에 아람에 가서 이십 년 동안 그가 베델에서 헤브론에서 형 에서를 속였던 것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외삼촌으로부터 속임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그리고 온갖 수난, 수난과 모욕을, 모욕을 다 겪고 그리고 끝내는 이제 그가 거기서 자기 힘으로 얻은 가축들과 아내들과 자식들을 데리고 아버지가 있는 헤브론으로 오려고 작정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제 다 왔어요. 형이 사백 명의 그 군사들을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인간의 잔꾀를 가지고, 인간의 술수를 가지고 이제 만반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먼저 가축대를 보내고, 그 다음에 레아와 그의 자식들과, 아, 그 다음에 여종들과 그의 자식들을 두 번째로, 세 번째로 레아와 그의 자식들을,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라헬과 요셉을 이제 마지막에 두고, 앞에 맨 먼저 가축들을 치면 이제 그 첩들과 자식들로부터 스스로 피하도록 모든 대책을 강구했습니다. 그리고 밤이 맞도록 얍복강나루에서 하나님과 기도하고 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형을 만날 시간이 되었을 때 형은 요셉이, 야곱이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면서 야곱이 생각할 때 형이 자기를 죽이고 어, 음, 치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에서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편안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에서가 처음부터 어, 요스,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온 걸까? 아니면 에서가 처음에는 이 야곱을 치고 그리고 노력하고 원수 갚으려고 한 것일까 모릅니다. 야곱이 기도했기 때문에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이 바꿔주셨는지, 아니면 에서는 쿨하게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동생을 용서하고 그리고 만나러 오고 있는 중인지 그것도 모릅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에서는 처음부터 요셉을 만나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요셉과 야곱과 화해하고 싶어서 그, 그, 그래서 오고 있는 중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만약 그렇다면 야곱이 준비한 것은 사실은 무익한 것이었습니다. 왜 에서가 처음부터 야곱과 화해하기 위해서 왔느냐? 그 증거는 무엇일까라고 보면, 에서는 그의 아버지 이삭과 이십 년 동안 같이 살았습니다. 에서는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돌아가셨을 때 성심껏 아버지 옆에서 어머니 장례식을 치렀어요. 어머니가 아마 돌아가시면서 에서에게 그런 말을 했을 수 있을 거예요. 에서야, 엄마가 원망스럽지?
네가 아버지가 너에게 축복해 준다는 것, 그거 어, 엄마가 중간에 동생하고 가르쳐서 야곱에게 준 거, 어, 그거 원망스럽지? 그러나 에서야, 엄마가 동생과 너를 속인 것이 아니라 원래 너희들이 태어날 때 아빠가 기도했고 엄마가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여차여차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란다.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거슬 수 있겠냐? 그런 말을 안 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했을 것 같아요. 엄마는 돌아가시기 전에 에서에게 오해를 풀려고 부단히 노력했을 것 같아요. 너는 동생 야곱이 오면 절대로 그를 해하려고 하지 말아라. 내 동생이 아니냐? 두 번째, 그는 하나님이 복 주신 사람이야. 너 하나님을 대적하고는 살 수 없을 거야. 뭐 아마 그런 말을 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처음부터 야곱을 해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야곱은 <clears throat> 지리짐작해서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온다고 생각해서 인간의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대비책을 마련해 놨어요. 인간이 한 술수는 하나님 앞에서 전혀 무익했습니다. 인간이 한 계획도 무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들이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clears throat> 계획을 세우고 우리가 뭔가 시도하고 우리가 뭔가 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바꾸신다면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거슬릴 수는 없을 거예요. 요셉도, 야곱도 그렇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야곱은 마지막 순간에 사실은 자기가 마음을 바꾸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어떻게 형님에게 찾아갈까? 어떻게 형님을 만날까? 모든 때들을 나눴지만 사실은 맨 앞에 자기가 섰어요. 먼저 가축들을 보내서 그리고 종들과 함께 <clears throat> 이것이 뭐냐? 아, 우리 주인 야곱이 에서 형님을 만나면 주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에, 그 해서 이 종들과 가축들을 보내서 선물을 보내서 마음의 환심을 사고 그렇게 하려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요셉은 야, 야곱은 마음을 바꿨어요. 기도하고 난 다음에 떼를 나누는 거는 그냥 순서대로 가지만 자기가 맨 앞에 가서 이제 복종하고 에서에게 무릎 꿇고 이제 인사하면서 형님을 보는 분이 하나님을 본 것과 같다고 그렇게 해서 성심껏 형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형은 마음이 누그러졌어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본문에 오늘 우리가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신 교훈은 딱 한 가지예요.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 앞에서 무익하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계획과 내 뜻과 내 생각을 관철하려고 부단히 노력했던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믿음으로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